이 평이 안 되는 방을 사계절 옷이 이 안에 다 너무 편해요. 그냥 앉아서 하면 되니까. 짱 좋아요. 진짜 너무 좋아요. 지금 옷을 그냥 여기다가 다 쌓아놨어요. 원래 오늘 하려고 했었던 건 아닌데 급하게 서랍도 다 빼고 침대도 주문하고 협탁이랑 그리고 트롤리까지 주문했거든요. 근데 서랍이 주문을 하려고 보니까 몰랐는데 평이 안 좋은 것들이 좀 있어서 조금 더 골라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침대 오고 나서 그거는 주문을 하려고요. 난리 났죠. 여기 다 이렇게 막 쌓아놓고 다 접어놓고 어떻게 지금, 지금 사실 속옷도 저쪽에 <laughs> 방을 조금 넓게 쓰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싹 다 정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참에 버려야 되는 것도 다시 한번 물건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되게 조금 저렴한 것들로 주로 알아봤기 때문에 나중에 뭐 이사 가고 하면은 그때 좋은 거 사도 되니까. 여기 짐을 지금 다 빼놔서 엉망진창이거든요. 트롤리 조립하고 이렇게 화장품이랑 원래 화장대 위에 있었던 거는 다 여기다가 담을 거예요. 짜잔. 트레이가, 아, 트롤리가 완성됐어요. 이렇게 바퀴 때문에 이런, 이런 소리는 나는데 그냥, 그냥 뭐 썼어. 괜찮은 것 같아요. 어제 다이소 가서 이거 사왔거든요. 이거랑 이거 스위치. 되게 오래된 빌라다 보니까 이게 다 날 좀 오래돼가지고 바꿔주려고요. 두꺼비 집은 다 내려줬어요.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. 파이팅! 근데 밑에 거 이거 처음에 내부 공사할 때 전선을 너무 짧게 해서 아예 안 빠져가지고. 오케이.
외출했다가 왔는데 택배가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서랍식으로 되어 있는 협탁을 하나 샀거든요. 와, 다 부셔져서 샀어요. 저 순간 이거 조립식인 줄 알았어.
빠른 응대를 기대하셨을 텐데 부득이한 상황으로 인하여 모든 상담을 일 대일 문의로 진행하게 된 점 고객님의 너그러운 양해.
본사도 전화가 안 되고 구매처도 전화가 안 되고 일단 저거는 환불 접수 처리 해놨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 다른 거부터 뜯어볼게요. 지금 여기 있었던 옷 보관함이랑 널브러져 있던 거 지금 다 바깥에 놨어요. 그럼 이제 공간이 이 정도 남고 아마 침대가 들어와도 여기 보이는 데까지 침대랑 서랍이랑 잡단계 다 들어갈 거라서 계속 이 공간은 남기는 할 거예요. 근데 그 협탁이 불량이 왔기 때문에 하, 그것도 겨우 고른 거였는데 사이즈 맞춰서 다시 골라야 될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지. 지금 저희 짐을 전부 다 이렇게 빼놨는데 드디어 마켓비에서 요거 침대 그 프레임이 왔어요. 조립 난이도는 중급 정도 되고 소요시간이 이십오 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이거 후기가 너무 없어서 아무튼 찾아보긴 했는데 남자분께서 한 시간 정도 걸렸다고 했는데 해보겠습니다.
짠! 바뀌었는데 이거 박스 큰 거 세 개 시킨 것도 지금 왔고요. 에어매트리스 싱글 십이 센티미터 두께로 구매했어요. 이걸로 바꿔줄 거예요. 짠! 대형 와이드 전신 거울이 왔어요. 사백, 천칠백. 여기다가 놓을 건데 요거 책들을 다 정리하고 나서 여기 밑에다가 끼우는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가 이렇게 오거든요. 실리콘 재질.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줬어요. 근데 이거는 나중에 벽걸이용으로 쓸 때 벽 뚫고 하려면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. 이것도 따로 챙겨주셨어요. 이렇게. 이거는 뭐에 하는 거지? 이 양면 테이프는? 이렇게 해서 설치는 다 했습니다. 여러분, 그때 협탁 부셔지고 다른 거 뭐 살까 하다가 이 삼 단 서랍, 선반 샀어요. 선반. 아, 무겁구나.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는 그러니까 그 뭐라지? 전자기기 같은 거랑 해서 좀 잡다한 거 넣어놨고, 위에는 거울하고 이런 립 제품 많이 쓰니까 립 제품이랑 핸드크림이랑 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놨어요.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여기에 다 있었어가지고 엄청 무거웠는데 가벼워졌어요.
음, 이렇게 해서 마지막, 마지막으로 커튼. 커튼이 마지막으로 도착했어요. 여기 뒤에 보이는 이 옷이 보이는 게 너무 지저분하고, 마틸다 리빙 디자인. 이게 원 플러스 원인데다가 평이 전체적으로 좀 좋아가지고 이렇게 두 개 원 플러스 원 해서 가격이 삼만 얼마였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핀이 연결되어 있어요. 제가 굳이 하, 할 필요는 없, 없을 것 같네요. 여기 양쪽 끝에 모서리 부분에 이런 쇠, 쇠 추가 안에 들어가 있어요. 여기도 들어가 있고. 그래서 이게 너무 나풀거리지 않고 딱 고정될 수 있게끔 바닥에 안착되게 이렇게 돼 있네요. 이거 설명서에서 못 본 것 같은데. 음, 제 방 정리가 이제 다 끝났어요. 마지막에 기다렸던 요 커튼까지 다 와서 어제 밤에 설치를 다 했고요. 우선 제 방은 이 평이 조금 안 돼요. 이 평이 조금 안 되고, 그리고 제가 이 평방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까 여기저기 vlog 검색도 해보고, 그리고 이제 유튜브 영상도 막 찾아봤는데, 근데 거기에 결정적으로 행거가 없는 데가 많더라고요. 저는 이제 사계절 옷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. 대신에 어, 패딩 너무 좀 크고 빵빵한 거 이런 거 한 몇 개는 지금 다른 곳에 다른 방에다가 제가 놨고, 나머지는 그냥 여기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옷이랑 전 심지어 제가 신는 신발하고 가방이랑 그리고 제가 쓰는 그냥 모든 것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. 싹 다. 이 침대는 마켓비에서 따로 구매를 했고, 원래는 더 높은 걸 구매하려고 했는데 그거는 설치하는 그 과정에서 여유 공간이 훨씬 더 많아야 된다고 기재가 되어 있길래 그거는 포기를 했어요. 근데 그냥 이걸 사길 잘 한 것 같아요. 저 혼자 조립도 충분히 가능했고, 여자 혼자서도 다 조립해서 이렇게 설치할 수 있는 정도의 음, 침대예요. 제가 여기에 여기 센스맘을 따로 구매해서 여기다 놨거든요. 센스맘이 근데 워낙에 푹신푹신해가지고 저는 좀 푹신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설치했고요. 그리고 침대에서 항상 이 노트북을 사용을 해요. 잠들기 전에도 맨날 여기 머리 대고 누워가지고 맨날 노트북을 해요. 영화 보거나 예능 보거나 드라마 보거나 그런 식으로 하고, 여유 공간이 한 요 정도가 남아요. 그래서 이제 요런 옷걸이랑 쇼핑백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놨어요. 여기 세 개. 여기 세 개에는 이제 옷들이 들어가 있는데 저기 침대 뒤편에도 다른 잡다한 게 다 들어가 있어요. 제 계절 옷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름이 되면은 또 서랍을 그냥 이렇게 빼면 되거든요. 그냥 이렇게 빼면 돼. 이렇게 이동이 너무 간편하다 보니까 저 원래는 이제 원목을 사면 가장 좋겠지만 원목보다는 이런 걸 사야지 나중에 옷 정리하기가 좀 편해서 이걸로 구매를 했어요. 이게 투명이 아닌 걸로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적절한 사이즈와 그리고 이제 용량이랑 가격이랑 다 대비를 했을 때 이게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서 저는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게 지금 가방인데 제가 가방이 사실 그렇게 많지도 않고 큰 가방이 없어요. 약간 미디움 사이즈 정도에 되는 가방밖에 없어서 그냥 여기에 다행히도 정리를 하니까 싹 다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넣어놨습니다. 그리고 침대 여기 머리맡에 옆쪽에는 삼 단 서랍을 따로 설치를 했어요. 요거, 요거 사이즈 맞는 거 찾는데도 꽤 고생했어요. 여기. 여기에는 트롤리를 따로 구매해서 화장품이랑 제가 좀 종종 사용하는 것들 여기다가 올려놨어요. 필요하면은 이렇게 빼서 여기에 앉아서 <laughs> 기초 화장을 해요. 잠자기 전에. 너무 편해요. 그냥 앉아서 하면 되니까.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 신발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보관을 하는 이유가 신발장이 약간 부족한 것도 있는데 저는 가족들이랑 같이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게 좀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신발을 많이 밟기도 하고 잔 스크래치도 많아지고 많이 오염되다 보니까 여기다가 놨어요. 지금 사실 신고 있는 거는 아디다스 운동화랑 반스 그 하얀 색깔 운동화만 주로 신다 보니까 나머지는 지금 여기 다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.
이제 거울을 보면서 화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화장을 하면 이제 의자가 있어야 되잖아요. 여기, 여기 안에다가 숨겨놨어요. 숨겨놨습니다. 원래 전신 거울 말고 되게 큰 거울이 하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사용할 수가 없어서 전신 거울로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의, 아, 이거 너무 좋아. 진짜 이거 애착 인형 하나 사세요. 진짜 너무 좋아요. 나 정말 이거 너무 좋아. 특대는 아니고 제게 그냥 대자 사이즈인데 짱 좋아요. 진짜 너무 좋아. 잠잘 때 얘 꼭 껴안고 자거나 가슴팍에다가 완전히 푹 얹어놓고 자거나 팔 옆에다가 팔에 얘가 닿아야 돼. 이렇게. 여기 이러고 있다가 커피 놓은 거 그냥 바로 집어가지고 여기서 먹고, 먹다가 쓰레기를 버려야 한다 하면은 이걸 가지고 와요. 여기 지금 쓰레기통이 있거든요. 쓰레기통 열어서 버리고, 그리고 다시 밀어서 여기까지 이 평이 안 되는 방을 넓게 활용하기 위한 방 꾸미기였습니다. 안녕.